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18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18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빨간 줄 이렇게 끼워 놓으세요. 줄 두 개잖아, 줄. 네네. 같이 읽죠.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토기장이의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토기장이 집으로 가라는 겁니다. 때때로 선지자들은 주의 말씀을 들어서 말씀을 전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어떤 행동이나 어떤 동작을 요구할 때가 때때로 있거든요. 또 그 동작이 너무 힘들고 또 그 동작들이 너무 어려워서 고민하는 선지자들의 모습들을 성경에서 때때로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하신 것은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만은, 어렵지는 않은데 그 동작을 하는 걸 어렵지 않은데 그 말씀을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오해들이 얽혀 있는 말씀이라 설명을 좀 해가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18장 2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 집으로 가라는 겁니다. 토기장이는 옹기 만드는 사람이에요. 진흙 이렇게 이겨서 물레로 돌려가지고 동그란 그릇을 만드는 사람, 불에 구워서 물단지도 되고 음식을 담기도 하고 곡식을 담아두기도 하는 그릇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거기 내려가면 하나님께서 그 토기장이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할 말이 있다 그러신 거고, 예레미야는 토기장이를 보러 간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께서 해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거기에 간 거죠. 가보니까 토기장이가 물레를 돌려가면서 옹기를 만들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한참 보는데 토기장이가 만들다가 그런 일이 자주 있지는 않을 텐데 그릇 하나 만드는 걸 실패한 겁니다. 만들다가 이렇게 확 우그러졌거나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잘못된 것이 있었겠죠. 다시 만드는 장면을 예레미야가 본 거죠. 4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토기장이가 이게 그릇을 만들다가 숙련공이니까 그런 일이 잘은 없을 텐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우그러졌던 건가 봅니다. 터지다라고 썼는데 저 터지다라는 단어가 타락하다라는 단어하고도 같이 번역되는 단어라서 뒤에 하실 말씀이 아, 이것과 연관이 있겠네. 토기장이 집에서 이것을 예레미야가 봤고요. 이것을 보는 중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이야기는 권리에 대한 이야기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그 진흙으로 자기 마음대로 그릇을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뿐만 아니라 당신의 피조물이 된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그 속에 살아가는 만물에게 당신이 권리를 가졌음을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 이야기는 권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권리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는 곳이 어디냐면 민사법원입니다. 민사법원에 가면 땅에 대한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지, 그 돈에 대한 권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 재산에 대한 권리가 누구에게 더 많은지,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권리 이야기는 법정에서 주고받는 이야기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사정, 형편을 따지기보다는 규칙이 어떠한지, 그 권리가 어디에게 더 크게 있는지를 가려서 좀 차가워 보이지만 매정해 보이지만 정해진 규칙에 따라 유불리를 나누게 되는 것. 그래서 이 권리 이야기는 굉장히 차갑고 굉장히 엄격한 이야기가 될 겁니다. 토기장이가 이 진흙에 대해서 당신의 자기의 권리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권리를 가지셨다 한 이야기가 먼저 토기장이 집에서 예레미야에게 해주신 말씀 속에 먼저 등장하는 거예요. 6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가 인정이 안 될 테고, 어떤 사람은 이 이야기가 혹은 감사하다 할 수 있겠으나, 여러분, 이 이야기는 그렇게 쉽게 아멘이 될 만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의 처지에 대해서 이 18장 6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희는 토기장이에 잡혀있는 진흙처럼 하나님에게 그 정도의 가치가 있어. 진흙이 자기 모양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것처럼 너희들의 인생, 너희들의 삶에 대한 권리가 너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에게 있어. 이 권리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이 18장 6절에 등장한 겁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면 시작하는 그 첫 번째 과에서 뭘 가르치냐 하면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가르쳐요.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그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하고 시작하냐 하면, 하나님이 널 만드셨어. 그리고 너는 만들어졌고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제작자이시다 하는 것을 먼저 가르칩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관계가 뭐라고요? 하나님은 만드셨고 사람은 만들어졌고 그만큼의 갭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한 권리를 가지셨는데 이걸 어디서 보여주셨냐 하면 토기장이의 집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 진흙의 크기, 진흙의 모양, 그 진흙으로 만들게 될 디자인, 그 진흙으로 만들 그릇에 대한 용도의 모든 권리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토기장이에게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너희뿐만 아니라 세상에 모두 있는 모든 인생이라고 하는 것들, 피조물에게 속한 모든 것들, 그 만물에 대한 권리가 누구에게 있다고요? 창조주이시고 제작자이신 아버지 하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 공부의 첫 걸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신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게 믿음의 첫걸음이고 우리가 세계관을 가르치면서 가르쳐야 될 첫 번째 과제가 돼요. 어렵게 이야기했지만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를 생각하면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이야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건가에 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남아있는 차가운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 대한 권리, 내 인생에 대한 권리, 내 모양에 대한 권리가 내게 있지 않고 나를 만드신 아버지에게 있다는 것, 이것이 첫 번째 토기장이 비유에서 우리에게 인지시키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거죠. 문제는 이 다음이에요.
이 권리에 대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면서 알아오던 거거든요. 새삼스럽게 낯설지 않은 겁니다. 문제는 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왜 꺼내셨는가가 중요해요. 이 새삼스러운 사실이에요. 창세기 1장에 당신이 사람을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시면서 충분히 선언되었던 이야기를 이 복잡하고 혼란한 시대에 18장쯤 됐으면 그야말로 이제 멸망하는 날이 눈앞에까지 다가온 이 시점에 이 토기장이 비유, 하나님의 권리에 대해서 왜 꺼내셨는가가 중요한데, 이 권리 이야기를 그 7절부터 넘어가면서 이 권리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시겠다는 선언이 이어져 나옵니다. 내가 이 권리를 포기하고 이 권리를 너한테 넘겨주겠다 하는 이야기로 다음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토기장이 비유해서 우리가 들어야 될 이야기는, 아, 하나님께서 내게 대한 권리를 가지셨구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권리를 포기하시고 우리에게 넘겨주셨구나, 이게 하나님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이신 겁니다. 7절부터 10절까지 좀 길게 읽어볼 텐데요. 똑같은 이야기가 경우를 달리해서 두 번 반복됩니다. 좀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이야기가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데, 하나는 재앙을 결정하셨다가 재앙을 돌이키겠다 하신 이야기고, 한 가지 더는 복을 내리겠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리를 행사하셨다가 그 복을 재앙으로 바꾸시겠다 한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재앙과 복에 대해 복을 결정하는 것은 누구에게 맡겨진 권한이라고요? 하나님께. 토기장이가 그 진흙에 대한 권리를 가진 것처럼 사람들이 재앙을 당하거나 복을 당하는 그 복을 당하는 것에 대한 결정은 누가 하시는 거냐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의 인생을 지켜보시다가 그 지켜본 것에 대한 결론으로 저것들은 재앙에 걸맞아 하시고 재앙을 내릴 권리가 하나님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을 이렇게 살펴보시고 그렇게 살펴보신 다음에 아, 이들에게 복이 적당해, 이들에게는 복을 내릴 만하고 복을 내릴 수 있어 라고 결정하신 다음에 복을 주시는 권한은 원래 하나님에게 있어야 맞는데, 이게 토기장이가 진흙에 대한 권리를 가지신 것처럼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가지신 권리이신데 악에서 돌이키거나 혹은 청종하지 않아야 하는 것을 열쇠로 삼아서 이걸 재앙에서 복으로 바꾸거나 복에서 재앙으로 바꾸시겠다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선언이 있고 난 다음부터는 내가 받는 재앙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하나님은 바꿔주시겠다 그랬잖아요. 재앙을 결정하셨다가도 악에서 돌이키면 복으로 바꾸실 수 있다고, 바꿔주시겠다고 선언하신 거 아니에요? 복을 주시겠다고 선언하셨다가도 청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복을 결정했다가도 이 복을 바꿔서 재앙으로 바꿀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재앙을 당하거나 복을 당하는 건 이제 하나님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결정해요? 내가 악에서 돌이키거나 혹은 청종하거나 악을 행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내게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권리가 내게 생긴 겁니다. 애초에 이 권리는 누구에게 있었다고요? 하나님께 있었다. 이 주권은 하나님에 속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권리를 포기하시면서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이걸 바꿀 수 있는 기회. 내게 운명으로 정해진 재앙을 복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 내게 복이 결정되었다가도 이것을 걷어차고 재앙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하나님의 의도요. 이렇게까지 선언해 가시면서 이 복잡한 이야기를, 이 헷갈리는 이야기를 하신 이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저것들은 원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평안한 삶을 살기로 결정되어졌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이 복을 걷어차고 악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악을 행하고 있는 그들에게 재앙을 결정하신 겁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서 끊임없이 이 결정된 재앙을 바꿀 수 없어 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시지만 이 세월이 굉장히 길게 반복되고 있고 그 반복되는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바꿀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시면서 이 결정된 재앙을 니들이 피했으면 좋겠어. 너희들에게 재앙을 내리는 이 결정이 나는 바꿨으면 좋겠고 너희들이 재앙을 당하는 것보다 너희들에게 걸맞지 않는 복이지만 만약 돌이키면 이걸 내가 바꿀 수 있게 되는데 이 복을 너희들이 받았으면 좋겠어.
말씀 같이 읽어보죠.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토기장이의 비유를 토기장이의 이야기를 비유를 시작하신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다음에 백성들에게 간다가 이야기해 주라. 너희들에게 재앙이 결정됐다. 하나님께서 계획을 만들고 계신다고. 너희들에게 감당하지 못할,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준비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 재앙을 있는 그대로 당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악에서 돌이켜서 너희 삶을 아름답게 할 기회가 주어졌으니까. 이거 그냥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리를 포기해 가면서 만드신 거니까. 여러분, 권리를 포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권리가 인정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가 얼마나 분노하게요. 지난 주일날 교회 손님들이 오셨는데 이 골목에서 주차 때문에 난리가 났었어요. 나쁜 놈 하나가 입주자로 있었나 봐요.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나가면 싸울 것 같아서 안 나가고 있다가 그 다음 날 전화를 했어요. 원룸 사장님한테. 사장님, 화가 나서 안 되겠으니까 측량해서 담을 쌓읍시다. 우리 덕 보는 거 하나도 없고 우리 차 한 대도 못 세우는데 이것 때문에 자꾸 분쟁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보다 아예 분쟁의 소지를 없애는 게 좋겠다. 측량해서 제가 저 골목의 3분의 1 정도가 교회 땅이거든요. 담을 쌓겠다 그랬더니 잠깐만 좀 기다려보라고. 화날 만한데 그냥 기다려보라고. 내가 그 사람하고 얘기 좀 하고 다시 전화를 주겠다고. 그럼 왜 전화가 왔어요? 이 사람이 화가 난 거야. 자기 자리에 못 들어간 게. 그래서 그 앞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전화번호를 치운 거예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면 알 텐데 해필 또 손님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죄송하다고 사과시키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오고 가고 그랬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권리가 우리가 조금만 권리가 침해를 당해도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해요. 우리만 그래요? 저들도 마찬가지. 자기가 주차해야 될 공간에 주차를 못했으니까 화가 나. 이 별것 아닌 권리지였거든요. 우리도 우리의 권리를 행사하지 못한 것 때문에 화가 난 거잖아요. 여러분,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권리가 내 거일 때는 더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의 권리를 포기하시면서 만든 기회. 누구도 감히 이거 가지고 시비 걸 수 없습니다. 누구도 감히 이거 가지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냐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요. 이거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제작자로서, 창조주로서, 만든 이로서 가지는 당연한 권리인데, 이 당연한 권리가 그냥 행사되면 그 백성들이 죽겠으니까, 그 백성들이 안 죽었으면 좋겠으니까 그 권리를 희생하신 거고, 그 권리를 포기하시면서 만들어낸 기회입니다. 근데 이 기회가요, 이 공든탑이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쉽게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속담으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공든탑이 무너지랴. 여러분, 무너져요. 여러분, 우리가 쌓은 공든탑도 무너지지만, 여러분 오늘 읽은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쌓으신 이 귀하고 아름다운 공든탑도 무너집니다. 백성들이 이 이야기를 예레미야로부터 들어요. 그리고 듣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8장 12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하나님이 하신 그 위대하고 아름다운 포기, 그 양보에 대해서 헛되다는 거야. 우리는 살던 대로 살겠습니다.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이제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제 돌이키기엔 너무 늦어요. 아이들이 대학 입학해서 한 학기쯤 지나고 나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전공이 자기하고 잘 안 맞대요. 전공이 자기하고 잘 안 맞아서 고민이 많은 거예요. 근데 거의 다 그러면 뭐 요즘 반수하기도 쉽고 재수할 수 있다, 뭐 그렇게 고민을 하거든요. 안 맞으면 다시 해도 돼, 별로 안 늦어. 근데 때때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유, 목사님, 벌써 한 학기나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 어떻게 바꿔요? 그냥 잘 안 맞지만 그냥 살래요. 20살짜리 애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한 1년쯤 늦어지는 거 괜찮거든요. 저때 늦어지는 거 문제 없거든요. 좀 굽어돌 수 있지만 좀 복구할 수 있는 시간 얼마든지 있거든요. 사도 바울은 30 넘어서 40 가까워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20년 일하다가 죽었어요. 그것만 가지고도 세상을 바꿨거든요. 일할 수 있는 시간 20년 정도만 확보되면 문제 없어요.
20살 때, 20대 때 한 1년, 1, 2년 굽어돈다고 해서 인생이 그냥 폭망하냐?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젊은 친구들이 한 1, 2년쯤 해보고 인생이 잘못되면 이쯤 됐으면 그냥 계속 해야지 어쩌겠어요. 그런 얘기 생각보다 많이 하는 거 들어요. 예레미야 18장 12절이 꼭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양보하신 것 위대하고 아름답지만 그거 다 소용없다. 이제까지 내가 해온 삶이 있는데, 이제까지 내가 걸어온 길이 있는데 그거 바꾸는 거 쉽지 않고 헛되다고. 그냥 생긴 대로 살고 살던 대로 계속 살겠다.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그러니까 자기 마음이 악하다는 것도 알고 자기의 삶이 완악하다는 것도 알지만 그냥 그렇게 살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걸 어떻게든 다시 기회를 줘서 바꿔주고 싶은데 사람들은 쉽게 그렇게 얘기해요. 아유, 안 된다. 내가 어떻게, 아유, 이제 와서 뭐라. 아니, 이렇게 그냥 살겠다. 우리 아들이나 좀 잘, 우리 마누라나 좀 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공든탑을 무너뜨리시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안타까움을 무너뜨려 버리시는 겁니다. 토기장이 비유 이야기는 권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차갑고 비정한 이야기 있는데 그 이야기를 가만히 끝까지 듣고 보면 이 이야기는 차갑고 비정한 법 이야기가 아니라 그 법을 억지로 바꿔가며 가시면서 만들어낸 뜨거운 사랑 이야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바꾸고 싶어 하시는, 우리의 삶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하나님 생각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만들어 가시는 것, 정말로 공든탑을 쌓아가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공든탑을 무식하게 무지로 허사로 만들어버리는 일이 그냥 이대로 살게요 라고 말하는 우리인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냥 이대로 생긴 대로 이만큼 샀는데 그냥 계속 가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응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기회, 만들어주신 기회를 잡고 바꿔나가는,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 이거 하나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제까지 잘못 살아온 인생들 그냥 계속 관성 따라 살아가지 말고 바꿔보라고, 아름다운 것으로 바꿔보라. 그냥 하던 대로 살지 말고, 하던 일 계속하지 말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응원하심이 있으니까, 당신의 권리를 포기해 가시면서 만들어준 기회가 있으니까, 심지어는 이 포기하신 권리가 하나님으로서의 권리까지 포기하시는 것으로 이어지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죽음과 부활에까지 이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위대한 기회, 이 아름다운 공든탑을 그냥 무슨 허사로 만들지 말고 바꿔보자고. 아름답게. 우리 계획에 악한 대로 살지 말고, 우리 마음에 완악한 대로 살지 말고 바꿔서 좀 아름답게 살아보자. 삶을 바꾸고 길을 바꾸고 하던 대로 하지 말고 좀 낯설지만 아름다운 삶을 살아보는 것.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보다 내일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이지만 꾸준히 아름답게 바뀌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